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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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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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삶의 빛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큐티하는 어린이. 쇼미더큐티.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명원 전도사님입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고려신학대학원 예배당이에요. 전도사님이 학교에 공부를 하기 위하여 잠시 어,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기도하는 마음에 예배당에서 쇼미더 큐티를 찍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아침이나 저녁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쇼미더 큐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무리해볼까 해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슝슝. 하나님의 인내, 회개의 경종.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모든 <clears throat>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과 사람들이 나눈 대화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죄의 무게가 사람들마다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작게 죄를 지은 사람도 없고 크게 죄를 지은 사람도 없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기다리냐고요? 바로 회개하기를 기다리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함께 적용해 보면요. 가장 먼저는 하나님과 예수님은 죄인들을 오랫동안 인내하시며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오랫동안 기다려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무화과 나무와 같이 회개하지 않고 열매 맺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버려질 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와 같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남의 죄를 지적하기보다, 남의 죄가 더 크다고 말하기보다 나의 죄를 회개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 오랫동안 인내하시고 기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사랑과 그 인내에 응답하기를 바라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혹은 살아가는 일주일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것이 있나요? 이 시간 함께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남의 죄를 지적하기보다 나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회복되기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사랑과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쇼미더 큐티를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